내일부터 긴 연휴가 시작되는데요. 혹시 갑자기 아프면 어떡하나 걱정되시죠? 이 영상은 꼭 즐겨찾기 해뒀다가 필요할 때 바로 확인하세요. 연휴에도 문 여는 병의원과 약국이 꽤 많습니다. 하루 평균 병의원 약 팔천팔백 곳, 약국은 약 칠천 곳이 운영합니다. 특히 전국 응급의료기관 사백십삼 곳은 연휴 내내 스물네 시간 진료를 이어가는데요. 권역응급센터 마흔네 곳, 지역응급센터 백삼십칠 곳 등이 포함됩니다. 문 여는 병의원과 약국은 응급의료포털, 응급똑똑 앱, 백이십구 콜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아 환자의 경우 중증이나 응급상황은 소아 전문 응급센터 열두 곳에서, 경증은 달빛어린이병원 백이십팔 곳에서 연휴 동안 진료가 가능합니다. 또 아이안심톡 사이트에 접속하면 응급처치와 상비약 사용법을 스물네 시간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. 정부는 큰 병이 의심되지 않는다면 가까운 병의원이나 중소병원 응급실부터 먼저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혹시 이번 연휴에 문 여는 병원이나 약국 미리 검색해 두실 건가요? 요약 정리는 제목 더보기에 정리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도 꼭 필요한 생활 정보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